9일 김수현은 아무 설명 없이 3장의 사진을 공유했습니다. 사진에는 팬미팅 무대에 있는 김수현의 모습이 담겨 있으며 그의 독특한 아우라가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그의 실루엣은 그의 등 뒤에서 빛나는 빛으로 더욱 돋보이며 마이크를 잡는 모습까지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또한 그는 사인된 전단지를 통해 팬들에게 자신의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최근 김수현은 tvN 드라마 눈물의 여왕에서 백현우 역을 맡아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1일 그는 인스타그램에 4장의 사진을 게시했지만 곧 3장을 삭제했습니다. 삭제된 사진은 김지원이 대만에서 포스팅한 이벤트 사진과 유사하여 러브스타그램 의혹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김수현의 월드 투어는 계속됩니다. 그는 7월 28일 로스앤젤레스, 8월 10일 홍콩, 9월 7일 자카르타에서 글로벌 팬들과 만날 예정입니다. 김수현의 다음 행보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가요? 우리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 모든 최신 소식을 받아보세요.